카메라가 흔들려 보는 사람까지 현장에 있는 듯 몰입돼요. 갑자기 동물 학대 빌런의 잔인한 장면이 끼어들어요. 강아지를 위협하며 웃는 그의 목소리. 이 개새끼들 사기치는데 딱이야. 실탄으로 끝내줄까? 피해자들의 절규가 오버랩돼요. 임신부 피해자가 울며 외치죠. 제발 내 돈 돌려줘요. 이 사기꾼들. 이 감정신의 무지개 팀의 복수 의지가 불타오르듯 연결돼요. 김도기가 택시를 몰아 빌런 차를 추격하는 고속 액션. 타이어 마찰음이 울리며 멈춰. 내가 당했던 그대로 돌려주마. 추격 중 빌런 부하들이 총을 난사해요. 유리창이 깨지는 소리, 김도기가 몸을 낮춰 피하는 그 아슬아슬한 순간 심장이 쿵쾅거려요. 팀 내부 위기신으로 넘어가요. 고은이 빌런 아지트에 잠입하다 발각되려는 장면. 그녀의 다급한 속삭임. 형님 함정이에요. 빨리 빠져나와요. 하준이 달려와 부하를 제압하며 외치죠. 언니 여기서 나가. 내가 막을게. 근접 격투 소리, 주먹이 부딪히고 뼈가 부러지는 듯한 타격음, 박진감이 미치게 만들어요. 양진이 지원 사격하듯 달려오며 이 새끼들 끝장낸다. 하지만 빌런 보스의 반격 대사가 터지죠. 너희들 이 섬에서 못 나갈 거야. 왜? 나만 살아남았으니까. 김성규의 그 차가운 대사에 화면이 슬로우 모션으로 김도기의 분노 눈빛이 클로즈업돼요. 내가 잘못 생각했어. 이 운행 끝까지 간다. 예고편 후반으로 치닫으며 대규모 총격전. 섬 전체가 전쟁터처럼 변해요. 파도가 치는 바닷가에서 택시 vs 빌런 차량 추격, 보트가 끼어드는 해상 액션. 엔진 소리와 총성이 섞여 귀를 울려요. 장성철 대표의 무전 음성. 도기야 조심해. 빌런 본거지 폭파 준비. 김도기가 핸들을 꺾으며 외치죠. 대표님 끝내고 옵니다. 폭발 직전의 함정, 피 흘리는 팀원, 빌런의 최후 발악. 모든 게 숨 가쁘게 이어져요. 마지막 암전 직전 김도기의 결의 어린 대사. 5283 세 번째 운행 여기서 마무리한다. 파도 소리가 커지며 음악이 절정에 달하고 화면이 검게 물들어요. 이 클리프행어 때문에 다음 회가 미치게 기다려져요. 23회는 전체가 몰입과 긴장, 박진감의 정수예요. 대사 하나하나가 칼날처럼 날카롭고 액션 흐름이 세부적으로 연결돼 시청자를 완전히 빨아들여요. 삼흥도의 미스터리, 빌런의 의심과 반격, 무지.